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은 주례 단상에 마련된 초에 점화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들, 아들은 아직 안 갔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머님들 마주보고 인사 나누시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니 맞절. 주인공 신랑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 신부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더 큰 환호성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는 하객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에 와주신 하객분들께 인사. 다음으로는 신랑 신부가 서로의 사랑을 충성을, 사랑과 충성을 서약하는 혼인서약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두 사람은 이 서약을 통해 더욱더 단단해지고 행복한 결혼 생활의 첫 걸음을 내딛게 될 겁니다. 신랑 신부는 혼인서약서를 낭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 이영기는 사랑하는 김현지를 신부로 맞아 다음과 같이 약속합니다. 앞으로 살아가는 모든 선택의 순간에 그대를 가장 우선으로 생각하겠습니다. 항상 그대의 말에 귀 기울이고 그대에게 사랑한다는 표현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언제나 곁에서 서로의 쉬는 곳이 되어주겠습니다. 신랑 이영기.
나 김현지는 사랑하는 이영기를 남편으로 맞아 다음과 같이 약속합니다. 나는 우리 두 사람의 몸과 마음의 건강을 잘 가꾸어가도록 늘 관심을 기울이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양가 부모님께 든든한 딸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아름다운 과거, 행복한 현재, 눈부신 미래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신부 김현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먼저 신랑이 신부에게 반지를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 신부가 신랑의 반지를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신부 김현지 양의 인생 절반을 함께한 친구 임소영, 전하마루입니다.
오늘같이 뜻깊고 소중한 날 이 자리에 모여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며 기쁘고 설레는 마음으로 축사를 전하고자 합니다. 축사는 처음이라 많이 서툴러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친구 현지야, 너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해. 부부로서의 첫 발을 내딛는 중요한 날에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행복해. 너의 축사를 준비하면서 울컥하는 마음 때문에 네 축사를 망칠까 봐 많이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현지야, 기억나니? 너의 꿈이 현모양처였잖아. 어렸을 때부터 결혼에 대한 로망도 꿈도 꿨던 너가 <laughs> 꽤 멋진 신랑을 만나 이렇게 좋은 날에 결혼을 하게 되어 누구보다도 정말 기쁘고 친구로서 기특해. 우리 셋 철없던 시절 그저 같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냥 재밌었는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어른이 되어 세상에서 너가 먼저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아름다운 신부가 되었구나. 우리는 나이를 먹으면서 누가 먼저 결혼할까 하면서 자주 얘기했었는데 우리의 예상대로 역시나 너가 먼저 가는구나. 너가 먼저 더 성숙한 어른의 길을 걸어가고 나중에 우리가 갈 때엔 결혼 선배로서 많은 조언도 해줬으면 좋겠어. 우리 셋 중에 첫 시작인 너가 그 길을 걸어가면 우리도 나중에 따라가겠지만 그게 언제일지는 잘 모르겠다. 그때는 너 먼저 축사해라. 너와 오빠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 결혼하고 가족이 되어가는 과정은 결코 쉽지 않겠지만 똑부러지고 야무진 너가 선택한 영기 오빠는 얼마나 좋은 사람일지, 얼마나 좋은 결혼 생활을 하게 될지 걱정이 하나도 안 돼. 우리의 십 대, 이십 대를 함께 보낸 너를 이제 영기 오빠에게 보내주도록 할게.
영기 오빠, 지금처럼 현지를 많이 아껴주시고 아직도 철없이 마냥 해맑은 현지 옆에서 항상 든든하고 힘이, 힘들 땐 편히 기댈 수 있는 버팀목이 되어주시고 멋진 남편이 되어주세요. 우리 현지가 아직 부족하고 서툴 수 있겠지만 항상 곁에서 서로를 비추어주는 등불이 되어주고 힘든 일이 있을 땐 같이 이겨내고 두 사람에게 서로가 가장 소중한 안식처가 되길 바랄게요. 우리의 소중한 친구 현지 잘 부탁드립니다.
십이월 연말에 이렇게 멋진 날, 또 하나의 길이 시작되는 좋은 오늘, 그 길을 함께 걸어갈 두 사람을 언제나 응원하며 마지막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현지를 데려가 주시는 영기 오빠에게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여성듀오 아샷추입니다.
저희는 여성 듀오 아샷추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축복 넘치는 결혼식에 저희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최선을 다해서 노래 또 불러보도록, 불러보도록 할게요.
신랑 이영기님과 신부 김현지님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해 저희가 열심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노래 들려드릴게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날 바라보는 그대 눈빛, 말하지 못할 고민이 있어 보여요. 아름다운 그대 맘을 누가 다치게 했나요? 내가 다 들어줄게요. 이제 내가 많이 사랑해요. 그 누구도 필요 없죠. 그저 나를 바라봐줘. 그대 나의 선물이죠. 이제 몰래 아파하지 말고 내게 털어놔요. 모든 걸 줄게요. My love. 괜찮은 척 싸우지 않아도 돼요. 나는 그저 그대 마음을 위로하고 싶죠. 다른 의미 없이 그대를 위해 저 달을 선물하고 싶어요. 손 내밀어요. 그댈 위한 거죠. 내가 많이 사랑해요. 그 누구도 필요 없죠. 그저 나를 바라봐줘. 그대 나의 선물이죠. 이제 몰래 아파하지 말고 내게 털어놔요. 모든 걸 줄게요. 사랑해 줄게요. 내가 많이 사랑해요. 그 누구도 필요 없죠. 그저 나를 바라봐줘. 그대 나의 선물이죠. 이제 몰래 아파하지 말고 내게 털어놔요. 모든 걸 줄게요.
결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신랑 신부 인사. 우리 아들, 딸들 한 번씩 안아주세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 인사. 다음은 오늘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일일이 찾아뵙고 예를 도-, 올려야 도리, 도리가 있겠지만 형편상 이 자리를 빌어 인사 올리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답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생의 새로운 출발을 위한 힘찬 행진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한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이제 신랑 신부의 행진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환호성도 같이 부탁드립니다. 박수가 작아요. 사진 많이 찍어주시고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만. 입맞춤. 입 감으시면 됩니다. 입 감고.